네, 안녕하세요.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출고 영상 찍고 있고요. 고객님께서 탁송 출고 요청을 하셔갖고 이렇게 비교를 해본 다음에 영상을 찍고 있네요. 이 차량 17년식 올뉴 투싼 1.7 DTC 들어간 모델이어서 아무래도 이 플라이휠 쪽에 문제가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입고 후에 딜러분께서 플라이휠 수리를 해놓으신 차량이다 보니까 그걸 고지를 좀 해드렸고요. 앞뒤 타이어 다 트라이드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제가 딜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요금적으로 좀 강가를 해서 이렇게 타이어 좋은 중고 타이어로 4짝 다 교환을 해드렸습니다. 사고는 보조석 도어 하나 <clears throat> 교환 있는 차량이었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고객님께서 이제 이 차를 구매를 하실 때 좀 많이 비교를 하셨는데, 부산 쪽에 스타일 등급 완전 깡통 차량하고 비교를 하셨어요. 근데 이 차량은 모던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도 그 차 대비했을 때 상당히 좋았고, 차량 상태도 플라이휠까지도 교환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고점에서 고객님이 봐주시고 제가 또 카톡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 차에 대해서 문제점부터 시작해서 다 확인을 시켜드린 후에 이렇게 출고 영상을 찍습니다. 고객님은 서울에 계시는 고객님이셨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여기가 깨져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아예 말씀을 드리고 차주분한테 말씀드리고 이것도 아예 그냥 지금 수리를 했기 때문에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도어깨 쪽부터 시작해서 운전석 오토 온도 들어가 있고요. 순정 크루즈 컨트롤부터 블루투스 지원되고요. 키로수는 14만 9천대 차량이고, 순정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해서 열선 시트, 전자석 열선입니다. 핸들 열선, 오토 라이트, 스타트 버튼에 키 두 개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었고, 거기에다가 전자식 파킹부터 시작해서 오토 홀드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이렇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 아무래도 출고 차량이다 보니까 더욱더 신경 써서 꼼꼼히, 꼼꼼히 봤고, 그리고 고질병이 워낙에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고점에서 좀 주의 깊게 확인을 하고 이렇게 출고 영상을 찍네요. 이렇게 믿고 또 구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든 이 차량 구입하시고 운행하시고 하시면서 문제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